해롱툰 해롱 구독.
전 오늘 할 과제가 많아서 책상 앞 컴퓨터를 켰습니다. 그냥 늘 그런 듯 컴퓨터를 켜고 과제를 하려는데, 음? 처음 보는 파일이 있는 거예요. 뭐지? 난 이런 거 만든 적 없는데? 파일은 세이브라고 적혀 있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바로 삭제했겠지만 무슨 파일이지? 한번 열어봤습니다. 빨간 폴더 아이콘을 클릭하자 창이 하나 떴어요. 창은 검은색 화면에 캐릭터 하나가 있었죠. 밑에는 네모칸 3개가 놓여 있었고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창 안에 있는 캐릭터가 저랑 생김새가 비슷해 보였어요. 하얀 머리에 빨간 눈, 그리고 입고 있는 옷까지 똑같았습니다. 아무도 없는 방에 처음 보는 파일을 열어봤는데 열린 창에는 제 모습을 담은 캐릭터가 있으니까 뭔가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 더는 계속 두면 안 될 것 같았어요. 아, 기분 나빠. 누가 언제 이런 걸 받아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제 컴퓨터는 암호가 걸려 있었고 혼자 자취하기 때문에 컴퓨터 만질 사람은 없었어요. 아, 그냥 삭제하자. 찜찜한 기분을 뒤로 하고 창을 닫고 지우려 했습니다. X를 누르자 알림창이 하나 떴어요. 저장하시겠습니까?